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밀어붙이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밀어붙이다가 뭐죠? 한쪽으로 세게 미는 거죠. 한쪽으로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어떤 공간이 있다고 치면은 한쪽으로 세게 미는 겁니다. 밀어서 어떻게 하는 거죠? 그렇죠. 붙이는 거죠. 밀어가지고 딱 붙이는 겁니다. 밀어서 딱 붙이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맞는 거죠. 밀어붙이다. 이 붙이다는 뭐가 있죠? 그렇죠. 편지를 붙일 때 이렇게 쓰고, 또 빈대떡 붙일 때도 이렇게 있죠. 이렇게 쓰죠. 또 뭐가 있죠? 부채를 붙일 때도 이렇게 씁니다. 붙이는 거죠. 밀어서 딱 붙인다고. 밀어서 딱 붙인다고. 밀어붙이다. 밀어서 밀어서 딱 붙인다고요. 딱 붙여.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죠. 안녕. 오늘의 영어입니다. 어쩌라고. 나보고 어떻게 하란 말이야. 어쩌라고. What can I do? What can I do? 어쩌라고. What can I do? 내가 뭘 할 수 있냐고. What can I do? 안녕.